이렇게 거울. 체크아웃 할 거예요. 체크아웃하고 오늘도 평점이 진짜 높았던 숙소로 또 옮겨서 한번 가볼 거고. 오, 이거 진짜 예쁘다. 잘 산 것 같아요. 뒤에가 포인트야. 오늘의 제일 중요한 이벤트는 5시에 캄빌리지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 요가 수업을 신청해놨거든요. 그래서 그거가 오늘의 제일 큰 이벤트예요. 일단 숙소를 옮기고 조금 돌아다니다가 요가하고 그게 오늘의 주요 일정입니다. 이거다, 이거. 빌라 타이 마사지. 여긴 좀 더 비싸네. 타이 마사지가 350이다. 350. 13,000원. 오케이. 아니, 배가 고파서 그냥 일단 들어왔어요. 어제 못 간데 거기 다시 가볼까 했는데 별 기운이 없다. 팟타이는 어딜 가나 맛있기 때문에 보니까 팟시우가 있었어. 팟시우를 먹어야겠어요. 팟시우랑 똠양꿍이랑 이것도 너무 예쁘게 주셨다. 대박. 타이티 먹어볼게요. 맛있어.
맛있어. 짱 맛있어. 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이야.
오케이.
사카.
This is our house slipper. Small gift from us. When you check out, you can get back to your house. We have
아, 이거 주시는 거래요.
ไม่บอกเขาหรอว่า ให้
이거 너무 귀엽다. 세상 귀엽다. 빌라 타이 오키드 라는 숙소로 왔습니다. 여기가 평점이 진짜 높은 숙소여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와봤어요. 정원도 예뻐.
This is a room key at 304, and this door.
오케이. Thank you so much. 엄청 귀여운 코끼리. <laughs> 너무 귀엽다. 어떻게 이렇게 적었지? 그냥 요렇게가 다예요. 그런 것 같다. 이런 뷰예요. 치앙마이스러운 문을 이렇게 열면 불 켜고 이렇게 생겼네요. 와, 타일이 완전 내 스타일이야. 타일 너무 예쁘다. 어메니티가 이렇게 있어요. 있을 것 딱 있는 깔끔한 숙소입니다. 저는 이제 요가하러 캄빌리지로 갑니다. 요가복이랑 챙겼어요. 요가하러 출발. 이제 우틀. 필수. 거울. MOM은 뭐지? 진짜 좀 캄한 느낌이 있네. 거울. 거울은 또 어쩌지?
또 여기까지. 와, 나무. 아, 저기 요가 매트를 펼치고 계시는데? 저기서? 저기서 하나 보다. 저는 여기서 요가복으로 갈아입을게요. 요가복으로 갈아입었어요. 이제 다시
Hello everyone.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Back to neutral spine. Open your palms on your knee. Index and thumb kiss down. Open your palm until the back of your hand touching. Point your finger to your heart. Pushing, pushing your hand together. Point it down. And then pushing forward. Relax your shoulder down. Oh. Exhale, bend ค่ะ Inhale, arch. Use your leg to lengthen your spine. To stand. With your right leg ค่ะ Flat your feet and internal rotation. You can soften your knee here if you feel tight with your hamstring. Sink your body down, relax everything down on your leg. 3, 2, good. ขอบคุณค่ะ Yeah, and then bring the in club like that.
나라야를 다시 왔는데 이만큼 더 집었어요. 아른아른거려서 안 되겠어.
이 안경 케이스가 있다고 해가지고 이거 사러 왔거든요. 근데 이만큼 더 골랐어요. 저는 조그만한 거, 조그만한 게 있고 큰 게 있구나. 작은 게 59. 레드는 온열 효과, 화이트는 cooling 효과. 프로폴리스 하나. 이렇게 하나. 어? 여기 어디야? 아, 저기 있다. 와, 장난 아니다. 와, 오토바이. 주차장에 오토바이가 훨씬 많네. 과일을 판다고 하던데. 이거랑 이거랑 먹어봐야지. 그것도 맛있대. 이거 엄청 맛있다 그랬어. 쫄려. 어떡해. 저 맛있다. 이거 두 개. <laughs> 전 이거 좋아해요. 이거 맛있어. 이거 아니면 이거. 199바트. 이거 작은 거 하나만. 이거 되게 유명한 건데? 이게 요즘에 방콕에서 핫하다 그랬는데. 이게 725. 이거 엄청 맛있대요. 이거 한번 사봐야 되겠다. 사트라뮤 밀크티. 티백이랑 분말이랑 이렇게 있다 그랬는데. 이거 하나만 150. 하나 사서 작은 걸로. 쇼핑 완료. 여자분 기사님 잡혔다. 오렌지 주스 산 거 마셔야 되겠다. 아우, 목말라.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아, 길가에 흰색 차? 길가에 흰색 차래. 606. 저거다, 저거, 저거. 이야. <laughs> 카칸카, thank you. 드디어 돌아왔다. 요가 너무 재밌었고 요알못이라서 조금 따라가기 벅찬 느낌은 있었는데 그래도 티처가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별탈 없이 요가까지 잘 마무리했고 림핑마켓 갔다 왔고 이제 지쳤으니까 빨리 씻고 자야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영상에서 만나요.